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분으로 갑시다. 원래 우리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소환이 연내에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처음에는 사실 연말에 될 것 같다고 했고 제가 동지 오늘이죠, 오늘.
그렇지. 처음에는 연말이었어. 그지. 그렇지.
오늘 <laughs> 아니요, 통보야.
맞췄어 거의. 거의.
<laughs> 통보였어.
<laughs> 아니, 통보.
네.
어쨌건 통보 거의 다 보인 거야.
음.
통보나 이거 나온 거나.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한테 나는 당연히 대장동 쪽으로 이제 첫 소환이 있을 거라 생각했으니까 좀 이따 우리 또 정진상 공소장 얘기도 하겠지만 아직 완벽하게 그냥 이재명 대표를 딱 올가맬 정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겠다 생각을 했는데 난데없이 성남지청에서 나오라 그러네.
음. 네. 네. 다른 네, 네. 그렇죠.
28일 날.
네. 성남FC 건으로.
그렇지.
성남FC는 요새 좀 잠잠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으니까 자꾸 잊어먹어.
네.
성남FC 또 까먹은 분들이 있거든. <laughs> 성남FC 뭔지 좀 설명 좀 해드려라.
본 사건이요.
본 사건.
성남FC는 그 성남FC가 2016년, 18년이었나? 내가 연도가 하여튼 그 한 3년 정도 길지 않은 시간인데 160억 원의 후원금, 광고 후원이라고 부르면 되겠죠.
그렇지.
네. 사실 광고 후원이라고 부르는 거에 대해서 민주당 쪽에서는 불만이 많습니다. 프레임 씌우기다. 후원이라는 말이 필요가 없다. 그냥 광고비다.
광고비.
근데 사실 지역사회 구단이고 이런 거는 물론 광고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히려 진실은 후원하는 김에 광고해 주는 거에 더 가까울지도 몰라요.
그렇지. 아, 그렇지.
그리고 그게 취지에 어긋나는 건 아닙니다.
딱 거기까지는.
광고 후원금이란 말이 오히려 기업의 선행을 기부를 무시하는 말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광고라고만 하는 것은.
그렇지, 그렇지.
예. 사실 그 광고 안에도 뭐 두산이나 네이버 뭐 지장 있습니까?
뭐, 먹고 살지.
없잖아요. 예.
근데
그런데 너무 많아.
좀 많긴 하더라.
갑자기 성남FC 재정치고 너무 예.
거의 무슨 FC 바르셀로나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근데 묘한 것은 그 후원을 했던 두산이라든지 네이버를 보면은 다들 성남시의 인허가가 필요한 사업들을 끼고 있었죠.
아, 그렇지.
가장 크게 이득을 본 것은 두산입니다. 두산 같은 경우는 그 병원 부지로 본인 그 회사 땅이 돼 있는 건데 그거를 용도 변경함으로써 굉장한 이제 이득을 예.
그렇지. 거의 고속도로 타고 쭉 가다 보면 서울 톨게이트 딱 지나면 그 디귿자 건물이 있어요.
네네.
두산.
네.
야, 저 좋은 엄청난 데라고 했는데 그게 원래 병원 부지였던 거잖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원도 워낙 일시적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결국에는 이게 앞으로 물론 수사를 통해서 직접적인 대가성, 고리들을 찾아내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걸로 맞바꾸게 한 거 아니냐. 인허가를 그 후원을 받는 걸 조건으로 해서 인허가를 해준 거 아니냐.
돈 주고 그렇지.
예, 이렇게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것 때문에 지역의 시민 구단들이 다 위축될 것이다. 후원 못 받는다.
또 일각에서는
왜냐하면 예, 지역사회에 있는 기업이 있는데 지자체하고 유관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기업들은 시민구단의 그 후원을 못하게 될 거다.
그렇지.
걸릴까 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어.
예, 저는 그거는 현실이라고 봐요.
어, 그렇지.
왜냐하면 일단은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그냥 잡히면 어떡하지?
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만약에 텔레파시로,
음. 텔레로 텔레.
아 텔레파시도 아니야. 그냥 둘이 만났어요.
어, 어,
성남시 관계자랑 두산이랑 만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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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걸로?
이거 이래도 처벌 못 한다고 봐요. 이래도. 예. 그냥 알지.
어, 어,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사실은 고단수들이면 제가 만약에 네이버나 두산이다.
어, 어, 음,
성남시 관계자 살짝 만나보고 그냥 아무 말도 안 들었는데 성남FC에 후원 넣는 거예요.
어, 어, 어. 먼저 선빵으로.
예. 예, 그렇게 넣었는데 인허가를 했는데 따져보니까 인허가 해줄 수 있다고 해서 해줬어요.
어, 어, 어.
이러면 처벌 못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걸 초과하는 뭔가가 있었는가.
근데
요게 발견이 되면 근데 이거를 뭐 이재명 당시 시장이 직접 챙긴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러면 결국에는 어떤 사업의 대가로 저쪽으로 줘라, 제3자에게 줘라, 성남FC에게 줘라 라고 해서 된 거기 때문에 제3자 뇌물죄 적용을 받는 거죠.
음, 음. 죄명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사법적인 거 말고 정치 행정적인 걸 말씀드리면 바람직하지 않은 방식입니다.
음, 음,
이게 설령 성남시의 성과라 할지라도 예, 물론 이런 거 있어요.
음. 그렇지.
그때는 현금 기부 체납이 안 되기 때문에 성남시가 돈을 직접 받을 수는 없는 구조였긴 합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다른 걸로 받았어야 된다고. 현물은 된다고요. 근데 여기서 더 수상한 것은
그렇지. 어. 여기서 더 수상한 거야.
기부 체납을 땅을 하기로 했는데 그걸 줄였어요.
어, 어, 어. 그걸 줄이고 딱 그 금액만큼.
예, 하필이면 그 금액만큼의 액수가 성남FC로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게 핵심이야.
예, 그리고 성남FC에 주면은 위험한 이유가 성남시로 들어가면 이게 시의 회계가 됩니다.
그렇지.
이게 투명하게 돼요, 집행이.
어, 음,
근데 성남FC로 가면 그게 좀 안 됩니다. 근데 실제로 성남FC가 성남시의회라든지 이런 데다가 회계 이런 보고들 다 안 했어요.
음, 그렇지.
예, 그러면은 이게 시민적 관점에서 봤을 때 불투명한 곳으로, 그러니까 그렇죠.
음. 돈이 가서 이렇게 흘러 들어간 거니까.
예, 그리고 또 나오는 의혹이 이거를 따낸 공무원들은 거액의 인센티브를 받아갔다.
그렇지. 어, 그렇지. 근데 그 거액의 인센티브를 받은 사람은 이재명 측근 쪽이고 정진상이 아주 관리하고 친한 사람들 3명이라고 하더라고.
네. 네네. 그리고 그 거액의 인센티브를 심사해서 주는 위원회를 이재명 시장이 다 설계를 했고 승인을 했고 심지어는 이렇게 저렇게 해라라고 한 공문까지도 나왔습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게 즉, 음, 음.
어쨌든 저는 사법적으로 무죄라고 해도 이건 정말 바람직하지 않은 정치 행정의 방식이다.
그러니까 뭐 일단 무죄 추정의 원칙. 그다음에 이거는 지금 성남 FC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관점들이 있어요. 조금 전에 뭐 얘기했던 것처럼 민주당 쪽에 이제 예를 들어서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는 야 이러면 시장이 일을 어떻게 하느냐.
네.
어? 우리 기업 유치하고 일자리 많이 늘리고 이런 과정인데, 그러니까 이게 행정적인 판단인데 이걸 문제 삼으면 어떻게 하느냐라는 입장이 있는 반면에 좀 전에 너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는 <clears throat> 통상적으로 기부채납도 아니고 그걸 줄여서 뭔가 돈을 뒤로 흘러들어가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이 이제 그거잖아.
네.
시장 겸 구단주잖아.
그렇죠.
그리고 그때 이재명 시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성남FC를 이렇게 이렇게 잘하게 만들어서 자기 정책 입지를 키우고 싶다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네네.
근데 거기에다가 지금 말했던 것처럼 이 성남FC의 이 후원금 관련해서 여기에서 아무 직책도 없던 사람이 나왔어. 성남FC 관련해서.
음.
그게 바로 정진상이거든.
네네.
근데 이재명 그 당시 시장이 그 성남FC 대표한테 진상이랑 알아서 해.
음. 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어.
네.
이제 그러니까 결국 여기도 결국 이제 정진상 타고 넘어가는 건데, 이런 방식으로 돈을 그 성남FC에 보낸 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면 이게 조금 전에 말했던 제3자 뇌물공여죄인데, 여러분들도 아마 기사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음.
제3자 뇌물공여죄는 뭐 형량이 낮은 거 아니야 이런 분들도 있는데 본인이 안 받았으니까 똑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금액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두산 관련해서 50억이거든.
네네.
1억 이상이면 이제 제3자가 받은 거, 나한테 청탁하고 수민이한테 준 거, 그게 유죄가 나오면 일단 법정형이 무기 또는 10년 이상이에요.
음. 네.
그럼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게 무슨 애매한데 결국 유죄 판단이 나온다면 집행유예가 불가능해요.
음.
10년 이상이니까 반띵해도 5년이잖아. <laughs> 반띵해도 5년이에요. 근데 집행유예는 3년 이상이 되면 집행유예를 못 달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성남FC 사건이 어찌 보면 형량만 놓고 보면 대장동보다 더 세. 그럴 수도 있어, 충분히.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 보니까 이게 28일 날 뭐 나오라 그랬다는데 나올 생각 없는 것 같던데?
아무래도 그러니까 만약에 대장동 건으로 나오라 그랬다면 이재명 대표가 나름의 전략이 있을 수도 있어요. 나가든 안 나가든, 그리고 나갔을 때는 어떻게 한다, 안 나가면 어떻게 한다, 이게 있을 텐데 이게 좀 솔직히 약오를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게 튀어나왔잖아.
아, 너무 이쪽 측면에서 치고 들어가잖아, 측면에서.
네.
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거든. 일단은 저희 기사 한 두 개 연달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검찰이 이제 이재명 대표한테 소환 통보를 했고, 저 성남FC 후원금 의혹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검찰이 28일로 특정을 했다고 하고, 그 이재명 대표가 직접 입장을 밝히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네. 음. 네.
근데 민주당 측에서 28일 날 일정 있다.
음.
뭐 서면 조사 등으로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일정을 다시 협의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하나 먼저 말씀드린 건 이거는 서면 조사로 끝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음. 네.
서면 조사했다가 저거 부실하게 대응했다 10년 먹으면 어떡하려고. 이거는 지금 사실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도 총력을 다해서 이건 법리적으로 막아야 될 문제지.
네.
나 안 나가. 이 야당 대표 탄압하는 거야 라는 프레임으로 갔다가 본인이 대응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이게 유죄 판단이 나와버리면 이거는 씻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센 척할 때가 아니다.
네, 그리고 검찰 입장에서도 지금 부르는 게 초벌구이 하려고 부르는 거 아닙니다.
아, 초벌구이 아니지.
거의 다 구워놨습니다. 우리 음식점에 가면은 뭐 감자탕 시키면은 거의 다 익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렇지. 거의 밀키트야, 밀키트 <laughs> 집에.
<laughs> 네. 아니, 밀키트는 익진 않았잖아.
아, 이거 나 익혀서 오는 거.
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압수수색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굉장히 완성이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지.
예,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도 검찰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다른 건으로 또 불려갈 수도 있는데 그러면 한 번 부른다는 심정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렇지.
예.
한 번 부른다는 심정으로.
네.
근데 그러니까 말한 것처럼 지금 일단 내가 저번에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우리는 그때 자꾸 대장동 관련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 우리 댓글 좀 먼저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네.
무적 LG 중도보수 잘해봅시다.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무적 LG긴 하죠. 내년에
무적 LG 중도보수. 아, 난 또, 나 LG 응원하는 사람들은 중도보수인가.
LG 중도보수 괜찮네.
예. 네네.
<laughs> 아, 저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저 위에 저희 후원 계좌도 있고요. 저희 또 슈퍼챗들 많이 좀 보내주시고 많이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는 그 뭐야, 그거다.
뭐.
히어로즈 독립진보. 좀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아, 히어로즈 독립진보.
히어로즈 독립진보.
약간 비슷하네.
86진보 이런 거 말고 민주당 같은 <laughs> 유사진보 말고, 예, 예, 독립진보.
아, 이거 가짜 지금 사이비진보 말고.
예, 히어로즈랑 좀 색채가 비슷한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사실 그러니까 다들 대장동 갖고 첫 번째 소환할 거라고 했는데 성남지청에서 먼저 치고 나온 거잖아.
네.
그지? 성남지청이 먼저 치고 나오면 사람들이 어? 라고 생각할 지금 그런 상황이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거는 정책적 판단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네. 잠깐만요. 근데 이 흥미로운 포인트가 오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질문을 받고 소환 통보에 대한 질문을 받고 이것은 통상적인 토착 비리에 대한 수사입니다. 지역 부동산 개발 사업자들 간에. 근데 이게 성남FC 건에는 안 맞는 설명이에요.
요번 건 아닌데?
한동훈 장관의 설명이.
내가 보니까 한동훈 장관도 너무 많아서 지금 저기 대장동이랑 헷갈렸네.
그래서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 또 대장동인 줄 안가 아닌가. 예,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두산, 네이버 그리고 이제 성남FC, 성남신대 이게 지역 부동산 개발업자들 간의 토착 비리는 아닌 거거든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대기업 본사가 다 있는 데인데, 예, 그렇다면은 한동훈 장관 또 대장동인 줄 알았던 거야.
그렇지. 그렇지.
사실 처음에 저도 뉴스 봤을 때 대장동인 줄 알았어요.
나도 아까 대장동인 줄 알았어. 왜 이렇게 빨라 그랬는데 나도.
지금까지 계속 대장동 수사해왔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대장동인 줄 알았는데 한동훈 장관 또 헷갈렸거나 아니면 음모론 하나.
그렇지.
한동훈 장관이 이제 수사에 개입한다, 개입한다 민주당에서 너무 예, 그래서 모르는 걸로 발연기.
아, 나는 모른다. 척.
<laughs>
<laughs> <laughs> 충분히 가능하지. 근데 말했던 것처럼 성남지청에서 치고 나왔단 말이야.
네.
사람들은 다 대장동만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건 성남지청에서 뭘 제대로 잡은 거야. 그러니까 오늘 뭐 서울신문에서도 일부 그런 기사가 나긴 했는데 풀 세팅하고 부르는 거거든.
네. 네네.
풀 메이크업하고 부른 거야. 방송 들어가기만 하면 돼 지금.
다 익혀놓고 부른 거예요.
그렇지. 와서 메이크업을 시작하는 게 아니고 풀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부른 느낌이야.
네.
근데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지금 우리 좀 전에 노웅래 의원 얘기했지만 이재명 대표 영장 칠 수 있어. 이재명 대표 영장.
있다고요?
만약에 이번에 소환 불응하고 한 번 정도 소환 더 불응하면 그건 뭐 다시 또 체포동의안으로 가야지.
네.
국회 보내야지.
네.
우리 조수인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성남 FC가 토착 비리가 아니냐?
어, 어.
라는 댓글이 있는데 네이버 두산이 토착 기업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지금 토착비리는 대장동.
예. 대장동하고 또 다르다고.
그러니까 이 성남 FC 관련해서는 사건이 훨씬 심플해요.
예. 네.
그러니까 대장동처럼 개 복잡하지 않아. 그러니까 돈이 온 것도 맞고, 그 다음에 인허가가 난 것도 맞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어느 정도의 대가관계가 있는 것 같다는 얘기도 나오고, 대가관계는 있지 당연히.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부정한 청탁이 있느냐고. 그러니까 인허가 관련해서 부정한 청탁이 있었는지가 이게 메인인데, 일단은 뭐 민주당은 계속 그 얘기만 해요.
네.
민주당은 야 이거 3년 동안 울고먹은 거 아니냐. 어? 저번 검찰이 그렇게 뒤지고 뭐 경찰이 무혐의 뭐 종결내고 그랬던 거 아니냐.
네.
그거는 그때 한 거고.
아니 그리고 제대로 털지도 않았죠.
안 털었지.
이게 2018년 지방선거 때 바른미래당 쪽에서 고발을 하면서 시작이 된 건데 본격적으로 수사에 들어간 거는 2020년이에요.
그렇지. 응. 그럼.
네, 경찰이 2020년 2월에 본격적으로 수사에 들어갔고 그리고 경찰이 수사를 진행해 왔는데 이게 본격적으로 터진 거는 사건이 더 불거진 거는 이제 불송치 결정을 2021년 9월에 합니다.
2020년이지. 그렇지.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어, 맞아.
9월에 하고 제 잘 외우죠.
어, 지금 잘해오는데 지금.
지금 아까 전에 제 SBS에서 이걸로 하고 왔거든. <laughs>
아니 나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연도까지 정확하게 월까지.
네, 네. 네.
어, 그래서.
그리고 이게 묘하게 선거 시점하고 흐름들이 좀 이게 있어서 잘 기억이 나요.
그렇지. 응. 응.
그래서 그거 하고 2022년 초에 그 성남지청의 검사가 외압을 받아가지고 지금 윗선에서 압력 때문에 경찰의 보안 수사 요구를 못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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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박하영 차장이야.
예, 박하영 차장이고 그 윗선은 박은정 검사입니다.
어, 박하영 차장이지.
근데 이게 되게 좀 심각한 것이 검찰 보안 수사에 착수를 못하는 수준이 아니라 경찰에게 보안 수사를 요구하는 것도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 어. 음. 요구를 못 하겠지. 어.
근데 결국에 너무 이게 뜨거운 쟁점이 되고 박은정 검사도 물러선 것 같아요.
수사를 막은 거지.
그러면서 일단 보안 수사 요구는 들어갑니다.
그렇지. 응.
그리고 이제 대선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검찰이 본인들이 스스로 보안 수사를 하게 되죠.
음. 그렇지. 그리고 그게 이제 문제가 박은정 그 당시 성남지청장이 우리 다 기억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그 징계 관련해서 추미애 장관하고 이게 발맞춰가지고 했었던 장관 아니야.
음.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나는 개인적으로 박은정 검사 같은 검사가 진짜 정치 검사라고 생각하거든.
아, 그건 맞아요. 네.
그래서 수사를 사실 뭉갠 거거든.
음.
뭉갠 거니까 그걸 이제 여론도 그렇고 이제 검찰 내부에서도 그러니까 당시 김오수 총장까지 해가지고 다시 보완수사가 진행이 된 거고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네.
이게 무슨 예전에 다 끝난 거를 다시 찾아냈다가 아니라 예전에 막았던 거 못하게 했던 걸 지금 하는 거예요.
음.
지금 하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걸 그런 방식으로 쉴드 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네 말한 것처럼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고민은 많이 될 거고 민주당도 고민 많이 될 거야. 이번 그래서 지금 뭐 안 나가네 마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냥 변호사 입장에서 놓고 보면 무조건 나가야 돼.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지금 일단 뭐 나는 정치 탄압이니까 그냥 뭐 검찰 니네가 다 입증하고 알아서 해라고 하지만 그게 결국은 나중에 죄질 안 좋다고 해서 형량 선고될 때는 훨씬 중하게 선고되잖아.
네. 네.
근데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대장동 있지.
음.
우리 또 맨날 까먹는 거 그 초밥하고 그 소고기부터 시작한 국고손실 혐의 있지.
네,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아 이게 너무 많네. 변호사비 대납도 있지.
음.
오늘 그걸 할 수 있을랑가도 모르겠다. 이제 그 정도 상황이면 물론 검찰에 많이 나가야 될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하나하나가 그중에 딱 하나만 걸려도 무조건 실형이에요. 그러니까 집행유예가 불가능한 범죄들이야 전부 다. 그래서 지금은 뭐 물론 민주당 입장에서 정치 탄압 외치고 뭐 이재명 대표도 계속 뭐 내가 무섭냐 뭐 이랬던데 본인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 지금.
네. 음.
이제 시작이거든 진짜로. 그리고 성남지청에서도 지금 모든 사람의 예상을 깨고 먼저 치고 나왔다는 건 우리가 먼저 숙제 끝냈습니다. 약간 이 느낌이거든.
네, 네.
그래서 나는 이번에 성남지청에서 만약에 이재명 대표 안 나오고 한 번 정도 안 나오면 먼저 영장 청구할 수도 있다.
음.
그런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근데 이재명 대표가 내가 왜 나오라 그러냐면 여긴 앞으로 법원도 많이 가야 돼.
그렇죠. 네.
지금 기사 좀 띄워주세요. 이게 뭐냐면 이게 너무 많으니까 우리가 헷갈려서 그래요.
민주당 당사를 그냥 법원 앞으로 옮기는 게 낫지 않을까?
그치, 이게 출퇴근 왔다 갔다 힘드니까.
네.
자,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재명 대표가 선거 기간 중에 허위사실 공표했다는 것 때문에 이미 기소가 돼 있잖아요. 그죠?
네.
기소가 됐고 지금 현 시점에서는 공판 준비기일이에요. 공판 준비기일을 3번 하고 이제 4번째 한다 그랬는데 나 무슨 선거법 위반 이거 지금 뭐 이거 가지고 공판 준비기일을 4번 한다고도 좀 코미디긴 한데 야 살인 사건 졸라 아니면 무슨 졸라 법리 복잡한 것도 그냥 한 번 정도 하는데 그냥 본인이 너무 세서 그런가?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이번에 공판 준비기일에서 검찰에서 와, 난 이거는 검찰이 좀 세더라고. 김문기 씨 유족을 증인으로 신청했어요. 야, 그러면은 이 검찰은 안 나간다고 뭐 버텨도 되는데 법원은 안 나가면 안 되거든.
네.
법원 안 나가면 구인영장 나와요. 갖고 나오라고 데려오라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 그 생각나요. 제 친구가 법원에 출석 안 해가지고 긴급 체포되고 막 그랬었거든요.
<laughs> 당연하지.
예, 그 친구가 이제 사실 이제 폭력으로 기소가 됐는데 사실 저는 그 친구의 그 폭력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했어요. 인간적으로는 잘못했지만.
아, 인간적으로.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꾸짖으면서, 근데 뭘로 꾸짖었냐면 사람을 패면 되냐라고 꾸짖은 게 아니라 법정에 나갔어야지 멍청아.
<laughs>
<laughs> 아니 때린 거야 이해를 하는데 <laughs> 왜냐하면 스승의 원수를 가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아,
예, 그 친구가 태권도 사범인데, 네, 예, 스승이 자결을 했어요.
정당방위는 안 되더라도 그래도 이해는 되네, 동기가. 어,
그래서 예, 그 과정이 자기가 봤을 때 노무현 전 대통령 자결 정도 된다.
어, 아, 어, 본인이 느끼는 거.
예, 예, 너 그러니까 큰 잘못이 아닌데, 예, 하여튼 그 압박 때문에 돌아가셨다.
어, 어, 어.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서 저격을 해버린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때린 건 이해를 했어요.
아,
내가 잘못한 거지만.
음, 어, 그렇지.
근데 내가 혼을 낸 건 법정에는 갔었어야지 멍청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친구도 세상에 없네요.
아, 아, 그래?
네, 네.
아이고,
아, 이거 말 나왔으니 드릴 말씀인데 이제 연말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제가 그게 1, 2년 전이었는데 설날을 앞두고 야, 얘한테 연락을 한번 해야지 했는데 이틀 뒤에 해야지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어, 어, 어.
그 다음 날에 세상을 떠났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끼는 사람이 있는데 오래 연락 못한 분 있으면은 예, 좀 자주 연락해 하는 것, 예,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음, 좋은 얘기다. 음, 음.
왜 <laughs> 얘기가 여기까지 갔네.
맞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저 이재명 대표 <laughs> 법정 나가라 그러다 여기까지 왔네. 소중한 사람들에게 연말에 전화 한 통화 하자는 걸로 훈훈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아무튼 이재명 대표는 저 재판은 무조건 나가야 돼.
네네. 아, 다 나가야죠. <laughs> 특히 1순위?
아니, 그러니까 저건 안 나갈 수가 없다고. 이건 아니 일단 재판 열려버렸으니까 이제 그리고 공판 준비기일 한 번 더 하고 이제 공판기일이 열리면 무조건 시작이기 때문에 피고인 출석은 의무예요.
네. 아, 네.
법적 의무. 검찰이야 뭐 버티고 지금 정치인들 가끔 안 나가는 경우 있지만 법원은 뭐 이것저것 다 상관없이 무조건 피고인은 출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야 거기서 나는 그 그림이 지금 벌써부터 지금 막 눈에 보이는데 고 김문기 처장의 유족들이 증인 나오면은 그걸 바라보는 이재명 대표 어떨까?
네. 음. <clears throat> 음.
나 모른다 그럴까 그래도? 아, 난 진짜 마음이 좀 짠할 것 같은데 그날은.
제가 더 걱정되는 거는 이재명 대표를 바라보는 김문기 씨의 유족이겠죠.
음, 음, 그렇지, 맞아.
근데 이 부분은 혹시 검찰이 물증을 더 갖고 있는지 이것도 관건일 것 같아요.
음, 그 맞아 이거는
예, 이거는 진짜 알았다고밖에 볼 수 없는 뭔가 근거가 있다면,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도 우리도 한번 얘기했지만 기억이 안 난다는 건 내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내일 가서 김수민 알아?
네.
나 몰라요. 뭐, 기억 안 나요.
네네.
그럼 거짓말인 것 같긴 하지만 <laughs> 기억이 안 난다는데 어쩔 거야. 뭐 이 생각을 내가 한번 했었는데.
저도 했었죠. 네.
음, 그렇지.
그래서 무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내가 보니까 검찰에서도 굉장히 강수거든.
네.
나는 안 부를 줄 알았어.
음.
왜냐면 유족분들 입장에서는 또 뭐 고인의 또 이 안타까운 죽음이 또 다시 한번 생각이 나고, 그리고 그 당시에 뭐 이재명 대표 조문도 안 갔잖아.
네.
맨날 이태원 거기 가서 뭐 난리 하면서 본인은 저 김문기 처장 조문도 안 가고. 근데 그러니까 자꾸 민주당의 얘기가 힘이 빠지는 거거든. 근데 이번 거에서 유동규 본부장의 진술하고 저 유족들의 진술이 되게 클 것 같아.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언급을 좀 구체적으로 해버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느 시점 때는 알았다고 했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때 시장할 때는 몰랐는데 나중에는 알았다고 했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야, 요거는 구체적으로 나름 기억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음,
그렇다면은 그냥 몰랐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게 표현상의 문제였다라고 비껴나갈 수 있는 틈들도 있는 건데 이 대표의 언급도 나름 구체적이었습니다.
음, 음, 그렇지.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사진 중에 그 저기 뉴질랜드하고 호주 갔을 때 이렇게 골프 모자들 쓰고 네 명이 사진 찍었잖아.
네. 네네.
그 사진 아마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텐데 그때 그거를 무슨 막 저거 조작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골프를 안 쳤다는 취지였던 것 같아.
음.
막 마치 그 방송에서 한 얘기야.
그게 공식 입장이었나요? 누가요?
채널A에서 이재명 대표가 직접.
진짜? 네.
그러니까 뭐가 사진이 조작됐다는 취지였는데 그게 이제 전체 사진 이따만한 거에 우리 요 나온 것만 이렇게 뭐 짜집기 한 거라는 취지의 조작인지 뭐 정확하게는 내가 그 의지는 그 의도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은 유동규 본부장 얘기, 나는 이제 골프를 치니까 골프를 치는 거는 그냥 이제 아는 거하고 조금 달라.
네, 네. 음, 음, 음. 네,
일단 최소한 골프 치기 직전부터 골프를 끝마치기까지 같이 같은 공간에서만 최소 4시간 반에 5시간을 같이 있어야 되는데 저곳에서 골프를 유동규 본부장 얘기로는 4명이 친 것도 아니고 같은 카트에 3명이 쳤다는 거야.
네. 음. 네.
그건 잊어먹을 수는 없어. 그건 내가 골프를 치면 알아.
음. 네, 네.
그 김문기 처장, 그 김문기 처장이 그 당시 그 자기 가족하고 했던 이 그 뭐라 그러니 그 영상 통화에서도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오늘 시장님이랑 너무 재밌게 뭐 골프도 치고 놀았고 뭐 이런 얘기들 하는 게 있거든.
네.
근데 그렇게 해서 세 명, 그러니까 유동규 본부장이 돌아선 게 김문기 처장 모른다는 것 때문에 돌아섰다고 하잖아. 셋이 골프를 쳤으면은 막 골프 사진 조작이라고 했어요. 막 그 멘트 기억한다고 하잖아.
네. 네.
저걸 조작이라 그랬다니까. 그걸 어떻게 조작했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
음.
하여튼 그렇게 세 명이서 같이
혹시 그런 맥락 아니에요? 그냥 어쩌다 찍힌 건데 맥락을 이상하게 설명한다 뭐 이런 걸로 빠져나갈 수도 있나? 하여튼
뭔 말인지 난 이렇게 나 그래서 이걸 안 찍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골프 모자 씌워놓고 저걸 조작했다는 소린가 그 이해가 안 되는데
네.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옛날에 부시 전 대통령하고 같이 골프 카트 탔던 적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막 부시 기억이 안 난다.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laughs> 부시 기억 안 나지. 부시 기억 안 나지.
<laughs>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 유동규 본부장이 그 골프 관련 얘기를 하면서 사실 검찰도 거의 그것 때문에 확신한 것 같아.
음.
그리고 김문기 처장이 여러 가지 또 이재명 대표와 관련 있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나 봐.
네.
근데 그런 것들을 검찰이 어느 정도 확보를 했으니까 기소를 했던 것 같고.
저는 혹시 증언으로라도 물증이 없더라도 증언으로라도 뭐 불렀다는 증언이라도 그러니까 문기 씨라든지 예, 예.
그렇지. 문기야건 문기씨건.
뭐 김 처장 뭐 이러면서 그런 증언은 혹시 나오진 않았을까? 예.
그러니까 뭔가 분명히 있어. 그러니까 나도 저 기소할 때 되게 의아했었거든.
네.
근데 내가 그때 딱 사진 보고 나는 골프 치니까 아이고 저분들 골프 쳤네라고 바로 그랬거든. 옛날 정치왓수다 우리 시즌 1 때 요 볼마커라고 있어요.
네, 네.
볼마커.
네.
요 이게 그린에서 이게 공 뒤에다 <laughs> 살짝 놓는 거. 그거 달고 있으면 골프 친 거거든 모자에. 근데 뭘 조작했다고 하시는지 뭘 조작했다고 하는 건지 그 입장이나 좀 정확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그리고 요것도 유동규 씨가 키를 어느 정도 쥐고 있겠죠?
그렇지.
네.
거의 지고 있지.
예.
그러니까 유동규 씨가 뚜껑 열려가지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
네.
본인이 진술하기 시작한 게 이것 때문에 대장동까지 쭉쭉쭉 지금 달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유동규 본부장이랑 지금 이 김문기 처장의 유족분들이 나와서 이제 증언 이제 할 때 검찰에서도 질문 같은 거 이제 준비를 되게 꼼꼼하게 잘 해놓을 거란 말이지.
음.
근데 그런 게 아마 언론에 나오게 되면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이제 좀 공격에 빠질 거야. 왜냐하면 이게 바깥으로 이제 그때 당시에 질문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
네.
그럼 거기에 이제 어떤 것 때문에 뭐 이재명 지금 그 당시 시장하고 우리 뭐 부모님 혹은 뭐 이제 김문기 처장이 유족들이 나오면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 진술이 나오는데 그걸 모른다고 해버리면
네.
그거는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너무 불편하거든. 그런 상황은 어쨌건 고인이 돼 있고 하니까.
음. 네.
그래서 하여튼 이재명 대표가 제가 아까 검찰 나가라는 이유가 어차피 법원에 계속 나가셔야 되니까 그 전에 연습이라도 하시고 또 최대한 기소하는 거 막으려면 나가서 본인이 적극적으로 소명 안 하면 나는 이번에 성남지청에 소환해서 성남지청에 어느 정도 증거를 확보했는지 우리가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꽤 탄탄하게 해놓고 지금 부를 가능성이 불렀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변호사로서, 나는 변호사로서 여기서 안 나가고 거부하고 뭐 서면으로 한다는 둥 이제 소위 땡깡을 부리면 그게 나중에 본인한테 제대로 대빠꾸로 돌아온다.
네. 음. 네. 음.
그거 잘, 뭐 본인도 변호사 쓰니까 고민이 많을 거야.
네. 이재명 대표 사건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병합이 될 수 있을까요? 이게 병합이 어느 정도로 되느냐에 따라서 시간을 얼마나 끌 거냐.
그렇지.
조국 교수도 사실 병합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아직까지 <laughs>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뭔가 하나 이제 재판을 받을 때는 그 최근에 있었던 일들 다 모아서 재판을 받는 게 피고인한테 제일 유리해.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우리가 병합을 하는 건데 각 수사하는 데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나는 아마 성남지청에서 하는 지금 이 성남 FC가 제일 먼저 기소될 것 같거든.
네.
제일 먼저 기소되고 그 다음에 대장동 몰라, 이게 1심이 빨리 나와버리면 병합이 좀 어렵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수사 속도하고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아.
네. 음.
수사 속도와 관련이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나는 이번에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성남지청에서 영장을 칩니다.
구속영장이요?
그러니까 이제 국회 보내야지. 또 체포동의안 받아야 되니까.
네.
그 정도가 아니면 성남지청에서 이렇게 맨 먼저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오는 이런 걸 잘 안 했을 것 같다.
음. 네네. 음.
내가 말했던 것처럼 심플한 사건이지만 형량은 되게 높다니까. 무기 또는 10년 이상이면 살인죄에서 사형을 빼고 더 높아요.
네. 음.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 일단 성남지청의 이 성남FC 사건이 생각보다 복병이다. 우리가 대장동 대장동 하지만 여기에서 잘못 걸리면 이제 완전히 어그러진다.
음.
이재명 대표는.
네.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우리 규 히어로님 고맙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아이템은 여기까지 하고.